안녕하세요. 작두만신 윤이화입니다. 2025년 을사년 월출산 산신제 오는 10월 28일 시작을 합니다. 올해 저희 신당이 아무 행사도 없었어요. 말 그대로 진짜 기도만 하고 공부만 하고 신령님과 대화를 하고 두 달 전에 공수를 받았고 올해 산신제를 준비를 시작을 해라라는 신령님의 공수가 있어서 많은 분들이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산신제를 준비를 해라 신령님들께서 그러셔서 이렇게 저희가 산신제 명복 대원제라 해서 명과 복을 같이 나눠드린다는 의미가 있어요. 첫째로는 산신들의 그날 잔치기도 하고요. 또 그 산신님들의 잔치를 벌여드리면서 저희의 소원을 빌고자 합니다. 그래서 그날 소원지 행사도 있고 또 그 소원을 빌고 나서 많은 분들께 저희가 소정의 비용으로 이렇게 산신을 제를 지내드리면서 비방도 해드리고 하려고 모두가 같이 하는, 함께하는 산신제를 준비를 했습니다. 10월 28일 날 참여를 하셔도 좋고 또 못 오시는 분들은 저희가 접수를 하시고 개별적으로 이 산신제가 다 끝나면 그분들의 초발원, 공수 다 전달을 해드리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특히 올해 같은 경우는 조금 색다르게 구슬동자 윤도령 선생님, 황해도 이북만신이시죠. 선생님이 또 같이 함께 준비를 하고 있어요. 그래서 같이 자문을 얻어서 더 많은 분들께 복을 드리고자 합니다. 올해 같은 경우 이 산신제가 내년을 바라보면서 하기 때문에 애동지에는 아이들이 많이 다치게 되고 많이 놀라기도 하게 되고 작은 병도 큰 병 되게 되고, 그래서 아이가 있으신 분들, 또 사업하시는 분들, 뭘 해도 일이 잘 안 풀리시는 분들이 있어요. 신가물 있으신 분들, 애동제자분들은 그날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은 부담 없이 그날 그냥 오셔서 참여하셔도 되고, 초발언하고 싶고 소원지를 올리고 싶으면 함께 같이 접수하셔도 되고, 또 이북굿의 꽃이라고 하죠. 또 황해도 이북만신 구슬동자 윤도령 선생님 같이 해주시니까 그날 오셔서 이북굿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그날 잠깐 이렇게 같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 늘 많은 분들께 무언가를 전달해 드리고 싶고 성불을 드리고 싶어요. 신도분들이 계시다 보니까 새로 이렇게 하시고 싶으신 분들이 또 못 오시는 경우들이 많이 있다고들 하더라고요. 그래서 올해는 신도들은 잠깐 뒤로 물러서 주기로 했어요. 그리고 정말 하시고 싶었지만 못 하셨던 분들, 복을 나누고 싶지만 정말 허기지신 분들을 위한 이 산신제를 많이 준비를 하고 있으니 뜻깊은 마음으로 부담 갖지 말으시고 접수하셔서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항상 작두만신 윤이화는 모든 분들을 위해서 늘 기도드리는 마음으로 항상 같은 자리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